일어나, 일어나서 해야지. 일어나서.
있나? 있나? 응.
그래.
있나? 있나?
<laughs>
아래, 위, 아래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또 텔레비 쳐다보려고? 조그만 게 어떻게 그렇게 잘 흔들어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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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. 음악에 맞춰서 이거 치는 거 아니야? 짝! 짝! 어우, 잘한다. 짝짝. 오! 오! 야, 졸리 잘한다, 야.
쟤, 쟤 리듬 탄다니까?
어머, 어머. 웬일이야, 얘.
궁뎅이를 그렇게 흔들 줄 알아?
혼자 보기 아까워. 쟤 춤추는 거 보면 진짜.
어. 야, 아빠도, 아빠가 쳐, 엄마가 쳐. 어머. 발도 꼬이고. 어머, 어. 어머, 웬일 같아. 어. 이거 어디서 배웠어?
진짜 박자를 제대로 탄다니까, 얘?
어머, 어, 어떡해.
아, 얘.
나와봐. 찍잖아.
오, 박자 잘 타는데?
어, 네 어머니가 혼자 챙에 음악 틀어놓고 서현이 춤 가르쳐주냐?
이렇게도 쳤다가 저렇게도 쳤다가.